수품사 일 차 기출 해설서입니다. 수품사 일 차 기출 해설서는 이천이십 년도 들어가지고 저번 달인가 그 강의를 다 이렇게 끝내가지고 전국 수산물품질관리사회 다음 카페에 올렸습니다. 올리기 때문에 저도 지금, 어, 수품사에 대해서는 강의를 그, 그걸 들으라고 하고 지금 경매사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경매사 하고 있는데, 어, 수-, 이 수품사를 너무 안 와버리면은 그, <clears throat> 그 또 강의를 또 따로 오시는 분들이 놓칠까 싶어서 강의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수품사 일 차 기출 천육백십팔 회를 하고요. 그리고, 어, 이번에는 하나 찍어서 그냥 합니다. 아, 수확후 품질관리 사 회 객관식을 하겠습니다. 사 회. 어, 최근, 어, 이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이백칠십사 페이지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몇 문제 많이 안 할 겁니다. 그 조금씩 올려가지고 그 카페를 보고 강의를 들으라고, 어, 유도하는 입장에서 하는 거니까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백칠십사 페이지 칠십육 번입니다. 사회 객관식 수확후 품질관리론입니다. 일 번입니다. 아, 다음에 어류의 사후경직입니다. 사후경직. 한 문제 가지고도 강의를 끝낼 수도 있을 정도입니다. 사후경직 현상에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류의, 어, 일생입니다. 일생. 일 번, 그 생 후에 사가 되겠죠. 사후에 그 다음에 해당작용입니다. 해당작용. 그 다음에 사후경직입니다. 사후경직. 사후강직도 됩니다. 강직. 그 다음에 사후강직, 경직이 지나면은 바로 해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 자기소화입니다. 자기소화. 자가소화도 됩니다. 자가소화도 됩니다. 자기융해도 됩니다. 자기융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이 바로 단계입니다. 오 번이 부패입니다. 이 단계로 지금 흘러가는 겁니다. 그 중에 문제에서 사후경직을 물어봤습니다. 지금 사후경직을 물어봤습니다. 자, 사후 해당작용과 사후경직을 지나버리면은, 아, 신선도가 떨어집니다. 이게 이 내용은 뭡니까? 죽었다는 것은 결국은 그 선어라는 겁니다. 선어. 선어나, 선어니까 냉장 냉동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여기서 볼 때는 여기가 대비되는 것은 하루입니다. 하루. 하루입니다. 하루가, 하루는 살아있죠. 얘는 죽었지만 신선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물어볼 때는 일 번에 이백칠십사 페이지는 사후경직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해당작용에는 살아있을 때는 글리코겐이 생성해서 계속 유지되고 에이티피가 활동이 됩니다. 그런데 죽고 나면은 해당작용 단계에서는 에이티피가 정지됩니다. 에이티피 정지. 에이티피가 정지되면서 피에이치가 감소. 피에이치가 감소되면서 젖산 생성. 젖산이 생성된다는 것은 미생물이 발육 단계로 미생, 미생물이 발육, 생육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이 개념에서 해당작용이 지나고 사후경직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후경직이 됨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그 강직이라고 그러죠. 경직, 강직. 아, 보수성에 의해 가지고 확 그 어육 근육이 모여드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해당작용과 사후경직의 물을 지나버리면 신선도가 떨어집니다. 결국은 해당작용과 사후경직에서 개입을 해서 신선도 측정을 한다는 겁니다. 신선도 하기 위해서는 일 번 온도죠. 온도. 이 번 각종 관능검사, 화학검사, 물리, 생물학적 검사를 합니다. 각종 검사를 한 거죠. 관능검사, 화학검사. 이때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단계를 지나면은 바로 근육이 풀리는 단계가 해경입니다. 굉장히 극히 짧답니다. 그 다음에 자기소화, self digestion, digestion, 자기융해입니다. Autolysis 그러는데, 이때는 뭐냐면은 이 어체 내에 있는 자기 호소가 스스로 분해를 시킵니다. 그래서 자기 소화입니다. 그리고 자기 소화를 단계 지나면은 보통 우리가 부패라고 그럽니다. 부패는 이 자기 소화에서 부패 단계로 넘어갈 때 이 자기 소화되기 전까지는 고단백질, 고분자, 단백질이라든지 지질 같은 고분자가 보수성으로 해서 딱 뭉쳐 있습니다. 근데 자기 소화가 되면은 그것을 분해, 분해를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고분자가 저분자가 되면서 암모니아든 악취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부패 단계입니다. 그래서 자기 소화에 개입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 계속 강의할 때 했지만 자기 소화에서 좀 더 부패로 단계 나가버리면은 그 식용을 못하겠죠. 식, 식용을 할 수 있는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소화를 더 진행 못하게끔 억제하는 겁니다. 억제. 억제하는 것이 일 번이 식염, 소금입니다. 식염이란 소금만으로 사용하는 걸 식염이라 하죠. 아김 등 그 결정체. 그 다음에 말리는 건제법. 그 다음에 그 건제법 다음에 그 소금으로 하는 염장법. 그 다음에 사 번 연기로 하는 포름알데히드 연기로 하는 훈제법 등이 이 억제하는 단계라고 하는 겁니다. 이 단계를 지나면은 부패로 간, 가는 겁니다. 부패로. 근데 이 발효는 뭐냐? 발효는 숙성 발효입니다. 바로 숙성을 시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식혜, 젓갈, 액젓 등인데 자기 소화를 좀 더 활용을 합니다. 어체의 근육을 분해를 더 사람한테 유리하게 활용하는 것이 발효입니다. 그러면은 자기 소화와 발효의 차이는 어육의 분해 정도의 차이입니다. 자기 소화는 분해를 억제하는 것이고 발효는 분해를 활용하는 겁니다. 네, 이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백칠십사 페이지에 일 번은 사후경직을 물어봤습니다. 이 사후경직은 이 차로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 차. 자, 볼게요. 근육이 강하게 수축하는 단단해진다. 자, 사후경직 맞죠? 어육 투명도가 떨어진다. 왜? 신선도 관계되니까요. 어, 물리적으로 탄성을 잃게 된다. 왜냐하면 살아있을 때는 손가락으로 촉각으로 툭 치면은 톡톡 통통통 치는데 사후경직이 되면은 탄성을 읽으면서 나 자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 이런 정도의 느낌을 갖는다는 겁니다. 사후경직의 수축 현상은 일반적으로 혈압육이 보통육, 백색육에 비해 더 잘 일어난다. 답은 기역니은 뒷거리열 다 들어갑니다. 이것은 사후경직에서 이 차가 놓으면은 반드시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후경직의 개념, 사후경직이란 해당작용 다음에 사후경직 단계가 있는데 제가 죽음으로 해가지고 그 보수성으로 인해 가지고 어육 자체가 단단해지는 느낌, 단단해지는 단계를 사후경직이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든지 아니면은 제가 <clears throat> 그 이 차 어, 모의고사를 그 이 차 이론서를 낼 때 이렇게 내가 있어요. 이 책에.
자, 사후경직이란 어체가 굳어지는 현상, 적색어가 백색어보다 보통 빠르다. 에이티피 감소에 의해 칼슘 펌프 작용이 저하되어 근육 세포 내에 칼슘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칼슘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에이티피 감소로 에너지를 그 발생을 못한다나 봐요. 그래서 칼슘 농도가 증가함에 따라 근육 수축 현상이 지속되는 것을 사후경직이라 한다. 그럼 이게 이제 교수들 그 얘기인데 과연 이걸 우리가 적을 수 있느냐 입니다. 그래서 사후경직이라 이렇게 됩니다. 자, 일 번 기역 에이티피 감소로, 에이티피 감소로 니은, 어, 칼슘, 칼슘 씨에이 칼슘 펌프 작용, 펌프 작용 저하, 디커 에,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근육 내에 저하로 근육 내에 칼슘이 농도, 칼슘 농도가, 칼슘 농도가 증가하여 근육이 수축한다. 이게입니다. 이게 개념입니다. 에이티피, 그러니까 결국은 해당 작용이라는 개념을 알고 그 다음에 사후경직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결국은 pH, 에이티피 정지, pH 저하, 그리고 해당 반응을 저하해가지고 에이티피는 감소됩니다. 그럼 결국은 에이티피 정지했지만 pH 저하, pH, 에, pH가, 어, pH가 저하되고 젖산이 생성되면서, 어, 에이티피가 감소합니다. 그러면서 미, 미생물 발육 조건이 성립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해경은 그 근육이 느슨해지는 단계고, 자기소화는 해경과 동시에, 자기소화는 해경과 동시에 일어난답니다. 해경과 동시에 일어나면서 단백질, 지방, 글리코겐 등 고분자가 어체 자체 내 효소 작용에 의해서 저분자로 변하고, 자기소화에 미치는 요인은 온도, 어종, 피에이치랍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볼 때마다 용어 자체가 정리가 안 되게 가지고 용어가 헷갈립니다. 그 정도로 일 번 문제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리고 나서 수산물의 선도, 예, 자, 칠십칠 번입니다. 이백칠십오 페이지. 그, 사후, 경직을 한번 설명했고, 그 다음에 수산물의 선도입니다. 수산물의 선도는 결국 뭡니까? 해당작용과 사후경직의 시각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휘발성 염기질소는 사후 직후부터 계속 증가한다. 휘발성 염기질소는 그 죽으면 일단 정지되어 있습니다. 정지되고 나서 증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K값은 에이티피 관련 물질 분해로 분해에 따라 사후 신속히 증가하다가 부패가 되면 정지되는 게 K값입니다. 수산물의 가공 원리를 이용하는 경우 휘발성 염기질소가 적합한 선도 지표고요. 넙치를 선어용 횟감으로, 선어용 신선한 생물로 횟감용으로 이용하는 경우 K값이 적합한 선도 지표다. 자, 굉장히 의미가 있는 문제, 칠십육, 칠십칠 번이 의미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칠십팔 번 어육단백질입니다. 어육단백질은 근육단백질에서 용매에 대한 용해성 차이에 따라 삼 종류로 구분된다. 혈합육은 보통육에 비해 근행질 단백질이 많다. 많습니다. 근행질 단백질이 많습니다. 아까 전에 사후경직은 혈합육이 백색, 즉 백색 보통육보다 더 사후경직이 빠르다. 그것이 근행질 단백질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교수들은. 어육단백질은 건기질 단백질이 적고 근원섬유 단백질이 많아 축류에 비해 조직이 연하다. 콜라겐은, 콜라겐은 건기질 단백질이다. 솔직히 이 파트에 대해서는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아니, 용어 자체가 헷갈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설명을 밑에 되어 있으니까 보고 고민을 많이 해주십시오. 혈합육은 보통육에 비해 수분과 단백질이 다소 적은 반면 지방이 많다. 백색육 어류에는 혈합육 비율이 낮고 적색육 어류는 혈합육 비율이 높다. 적색육, 혈합육 비율은 해유성 어종인 참치, 방어, 고등어 등이 포함되고 백색육 어류는 정상성 어종인 돔, 넙치, 조기 등이 포함된다. 혈합육은 근행질 단백질이 많고 보통육은 근원섬유 단백질이 많다. 근원섬유 단백질이 많다. 보통육. 예, 이 정도 했는데 이게 과연 이렇게 해서 암기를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파트입니다. 근데 사이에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번 문제는 그 문제를 자주 좀 봐가지고 감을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칠십구 번입니다. 말린 오징어나 말린 전복의 표면에 백색 분말 주성분은 타우린입니다. 타우린. 그리고 티로신, 티로신. 티로신은 아미노산 한 종류로 체내 신진대사 조직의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수산물의 대표적인 효소, 즉 갈변인 흑변을 관여하는 물질이고, 새우흑변 현상에 티로신이 갑각류에 함유된 티로시나제 효소, 이게 좀 틀린 것 같습니다. 티로시나제라는 이름을 가진 갑각류의 티로신이 흑색인 멜라닌으로 변한다. 이게 지금 계속 헷갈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어, 아제가 붙어 있으면 있잖아요. 이름입니다. 이름. 그러니까 뭐 효소는 티로신, 이름은 효소명은 티로신 아제, 이렇게 보는 게 좋겠습니다. 아, 만니톨은 다시마 표면에 붙어 있는 하유 가루, 하얀 가루로 감칠맛을 낸다. 엠에스지는 수산물 함, 함유량, 수산물의 함유량이 가장 많은 아미노산 중에 하나로 글루탐산으로, 아, 감칠맛, 어, 엠에스지는 감칠맛 주요, 주 원인이고, 말린 다시마 표면의 하얀 가루는, 어, 무수, 어, 글루탐산이다. 그리고 말린 오징어들은 타우린이다. 오분자, 굴, 문어 등에 있고, 타우린은 혈압 강하, 아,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한다. 그 다음 팔십 번요. 시간 온도 허용 곡선 티티디 곡선입니다. 이게 지금 냉동 오징어의 품질 저하량은 다 마이너스 십팔 도에서 품질 유지기간은 백 일로 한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이게 이제 해석은, 어, 보완을 하긴 해야 되는데, 에, 백분의 일은 영 점 영일, D 곱하기 T는 디티인데 영 점 영일 곱하기 유통기간 내 저장기간 오백일, 이런 오 따라서 오다 이렇게 설명은 되어 있습니다. 시간, 온도, 허용 한도, 품질, 저하량, 티티디 곡선 한번 읽어봐 가지고 고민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냉동기의 냉동, 냉동 능력을 나타내는 일 냉동톤의 정의는 영 도씨 물 일 톤을 이십사 시간에 영 도씨 얼음으로 만드는 냉동 능력을 말한다. 팔십이 번입니다. 수산물의 냉동 해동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상온보다 낮은 온도를 낮추기 위해 냉각 방법으로 증발 장염을 이용하는 방법이 산업적으로 많이 이용된다. 수산물의 냉동한 경우 일반적으로 제품 내부 온도는 마이너스 일 도에서 마이너스 오 도 사이에서 온도 범위 빙결정이 가장 많다. 최대 빙결정 얘기하는 겁니다. 냉동 수산물 해동 시 제품이 내부로 들어갈수록 팽창부의 형성이 있죠. 급속히 해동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팽창부의 형성이 있죠. 그러니까 밖에가 더 많이 얼어 있겠죠. 그래서 산물이 이상한 말이다. 그 다음 수산물의 동결 시 빙결정 수가 적으며 빙결정의 크기는 커진다. 완만 동결입니다. 수가 작으면 빙결정 얼음덩어리가 큰 거, 작은 거, 수가 크기는 커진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완만 동결입니다. 팔십이 번도 재밌는 문제입니다. 팔십삼 번 어육 소시지 같은 제품을 봉합 밀봉하는 방법으로 실리콘 또는 알루미늄 재질에 사용하여 포장용기의 끝을 묶는 방법은 결속법입니다. 포장국의 거래 문어전입니다. 수산물의 포장거래 단위 해당되지 않은 것은 삼, 오, 십, 십오, 이십이 문어전인데 오십 도 사용이 되지만 포장거래 단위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고밀도 폴리에틸렌 등에 이용한 적층 필름 주머니를 식품에 넣고 밀봉한 후 가열 살균한 것은 레토르트 파우치 식품 가공식품입니다.
팔십육 번 수산식품의 냉동 저장 시 품질 변화와 방지책의 연결이 옳은 것은 냉동 저장식입니다. 건조는 포장, 지질산화는 글레이징, 단백질 변성은 동결 변성 방지제 첨가, 드립은 급속 동결 후 저장 온도를 변동을 작게 한다. 단백질 변성은 동결 변성 방지제 첨가도 하겠지만 단백질 변성 냉동에, 네, 하여튼 그 팔십육 번까지 그 하겠습니다. 그 다음 팔십칠 번 수산식품에 냉동하여 빙결증을 승화 건조하는 것은 동결 건조입니다. 동금법은 동결 융해고, 어, 빙결증을 승화시키는 것은 고체에서 액체로, 기체로 더 바로 날리는 동결 건조 장치입니다. 그리고 훈제품 중 냉동품의 저장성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해당되지 않은 것은 이 번 훈제품은 가열에 의한 미생물이 사멸이 되는 게 아니고 가열을 해가지고 염기 성분인 포름알데히드 같은 염기 성분 때문에 미생물이 억제 사멸되는 겁니다. 그리고 훈연 중, 어, 훈연 중 건조에 의한 수분 감소, 훈연 성분 중에 항균성 물질 포름알데히드, 첨가된 소금의 영향 등이 있습니다. 가다랑어 자배건품 제조 시 곰팡이 붙이는 이유는 병원성 세균을 감소시키겠죠. 지방 함량의 감소, 수분 함량의 감소, 제품의 풍미. 건제품 연기를 오는 것은 동건품 항태, 동결, 융해. 소금품, 소금품은 마른 오징어죠. 그대로, 그대로 말립니다. 마른 멸치는 자금품입니다. 굴비도 역시 연근해서 하기도 연근품이고, 마른, 마른 멸치는 자금품이다. 예, 이렇게 해놨고, 어, 구십일 번 식품공정상 에치세 국외 항목이 아닌 것은 어, 세균수가 아닙니다. 총질소, 타르색소, 대장균, 이거는 식품공전 내용입니다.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수품사 일 차 기출 어, 천육백십팔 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